안녕하세요. 보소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정현 사무장입니다. 아, 오늘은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실손보험 가입할까 말까, 혹은 보험을 가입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게 맞는지 여러분들 도움되고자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본인부담 상한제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다는 거 앞서 영-, 영상에 소개해드렸죠. 내가 그러면 보-, 실손보험 가입해야 되나 궁금하실 텐데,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일 분위부터 십 분위까지가 돼 있는데, 요 금액은 뭐 포털에 검색해 보셔도 금방 나오니까 일 분위는 팔십칠만 원, 십 분위는 팔백팔만 원. 근데 요 요양병원은 또 기준이 금액이 다릅니다. 조금 더 높습니다. 어, 요거는 또 참고하셔야 되고요. 요것도 뭐 백이십삼 일 초과 입원 기준인데 요거는 검색해 보시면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소득분위 확인법은 복지로라는 사이트에서 쉽게 어, 조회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내 소득분위가 몇, 몇 분인지, 예, 검색해 보시고 내가, 어, 연 지출 의료비가 얼마가 예상된다, 아니면은 뭐 내가 얼마가 넘으면 얼마 초과되는 거에선 돌려받는구나 알고 계시면은 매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소득분위, 즉 뭐 여기 보면 일 분위부터 십 분위가 있는데 육, 칠 분위, 즉 가운데 있는 분위를 가지고 제가 계산 한번 쉽게 해볼게요. 단순 계산법이고 이 비급여 부분은 빠진 거니까 여러분 참고하세요. 월보험료, 즉, 어, 육만 원을 실손보험으로 내고 있다 라고 하면 연보험료는 칠십이만 원이에요. 그리고 월보험료가 팔만 원. 저 같은 경우는 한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사이를 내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팔만 원 기준으로 말씀드려 볼게요. 팔만 원 기준으로 해서 연보험료는 구십육만 원이 나갑니다. 그리고 내가 병원에서 치료비가 오백만 원이 나왔어요. 어, 수술했거나 그랬겠죠. 그러면 오백만 원이 나오면 내가 소득분위가 육, 칠 분위, 즉 가운데예요. 육, 칠 분위가 나올 경우에는 어, 보험사가 지급하는 경우에는 오백만 원 기준일 때 백구십칠만 원을 지급할 겁니다. 어, 요건 비급여 계산 안 한 거니까 단순 계산으로 설명드리고자 쉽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내가 보험을 가입하고, 어, 병원 안 가다가 이 년째 되는 해에 병원을 가게 돼서 치료비가 그 오백만 원이 발생했어요. 그럼 이 년치 보험료가 얼마입니까? 아, 백구십이만 원이죠. 그러면 내가 육, 칠 분이니까 삼백십삼만 원 기준이에요. 그러면 삼백십삼만 원에서 초과되는 부분에 대해서, 즉 그 내가 보험사에서는 백팔십칠만 원을 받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낸 보험료가 이 년치가 백구십이만 원인데, 어, 내가 돌려받는 거 백팔십칠만 원이에요. 이거는 물론 좀, 좀 비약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쉽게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그냥 되게 심플한 예를 드는 거지, 어, 그냥 병원 자주 가시고 뭐 병원비가 많이 발생할 것 같다라고 하면은 뭐 실손보험은 당연히 필요한 거고요.
어, 일반적인 제가 뭐 제 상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 물론 저도 어, 통원 치료만 해봤지 입원 치료는 제가 보험을 가입한 지 십 년이 넘었는데 한 번인가 밖에 없었습니다. 그것도 하루가 이틀 입원했어요. 그만큼 어, 병원 관리 사실 저는 없는데 혹시라도 제가 크게 다칠 일도 있으니까 제가 요거를 그냥 설명을 드린 겁니다. 사실 저도 보-, 실비보험 해지하고 싶은데 저도 가입한 지 오래돼 가지고 어, 마지못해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새로 얼마 전에 가입한 뭐 분들이나 아니면 내가 보험 유지를 하고 있는데 좀 부담이 된다, 혹은 내가 이제 보험 가입을 해볼까 하는데 실비보험은 있어야 되지 않나라고 싶은 분들한테 제가 이걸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요즘은 암 걸려도 사실은 암 등록되고 하면 하도 뭐 이제 본인 부담금이 몇백, 뭐 일, 이백, 이삼백밖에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 예전에는 뭐 암 걸렸을 때 혹은 중증이 걸렸을 때 치료비 많이 나올까 봐 걱정돼서 이제 실비보험을 많이 가입하셨는데, 지금은 사실은 요 본인 부담 상한제 때문에 크게 이제 부담이 없으신 상황이라서 이런 예를 드린 거를 참고를 하시고 어, 내가 실비보험 가입할지 말지는 어느 정도 판단이 되실 거예요. 사실은 어, 크게 뭐 저 같아도 이렇게 좀 회의적이긴 한데, 문제는 비급여 부분이 병원 치료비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제 비급여 부분도 많이 나오면 보험사에서 안 주지 않습니까? 통원이 필요하다고. 제 생각에는 뭐 암이나 이런 게 걱정이 되신다면 암보험을 드시는 게 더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필-, 뭐 하나 정도는 무조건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상해보험은 뭐 언제 다칠지 모르니까 그건 예견이 안 되는 부분이잖아요. 상해보험 하나, 암보험 하나, 뭐 운전자 보험 싼 거, 뭐 몇천 원짜리나 뭐 만 원짜리 이렇게 좀 싼 거 이렇게 해서 요 정도만 가입해도 충분하지 않나. 물론 에피소드 이십육 편을 보-, 참고를 하시면 보험 가입을 어떻게 내가 해야 될지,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될지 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거 한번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건 아주 꿀팁이에요. 꼭 보세요. 저는 요즘 같은 시대에서는 실비보험 빼고 뭐 빼면은 뭐 월보험료 십만 원 안짝으로 충분히 보장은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전 판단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이 어, 이십육 편 꼭 참조해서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뭐 워낙 보험사가 횡포가 어, 심해지고 있는 상황이고 하다 보니 이런 게 언제까지 지속이 될지 모르겠으나 보험은 꼭 필요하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어떻게 가입할지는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판단하시고 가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화는 요즘 엄청 뜨겁죠? 어, 뉴스에도 엄청 많이 나오죠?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에 관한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궁금하신 점 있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